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천일 동안 영어 공부해보기 시즌 사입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구십구 일째고요. 네 번째 시간입니다. 고일 수능 입문 수준의 영어 지문을 직접 해석한 우리말을 보고 다시 영어로 옮기면서 영작 학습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자, 우리가 해석해 놓은 이 지문, 예, 이렇게 있습니다. 비쩍 마른 것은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지 않는다. 당신은 세계에서 가장 예쁘고 가장 날씬하고 가장 부유한 사람일 수 있는데도 행복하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나는 행복은 심적인 상태라고 생각한다. 당신이 뚱뚱하든 아니면 날씬하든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이 당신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뚱뚱하지 않다. 그들은 단지 건강한 체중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이 뚱뚱하다고 생각하며 불행하게 느낀다. 라는 내용이에요. 자, 한 문장씩 가져온 걸 가지고 영어로 옮겨보도록 합시다. 자, 비쩍 마른 것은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지 않는다. 자, 현재 시제고 부정문이죠. 만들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주어는 비쩍 마른 것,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이렇게 하면 투부정사나 동명사죠. 자, 동명사를 쓰겠습니다. 삐쩍 마른이라는 skinny라는 다, 단어를 이용해서 예, being. 자, 여기가 어, 파란색으로 갑시다. 자, being skinny, S K I N N Y. 얘가 어, 어, 뭡니까? 주어죠. 예, 동명사는 이제 삼 인칭 단수 취급을 하죠. 그래서 어, 만들지 않는다. Doesn't make 이렇게 하면 되죠. 뭐를, 사람을, a person, P E R S O N, 행복하게 만들지 않는다. 오형식 문장이에요. 예, 형용사 보어가 와야 되겠네요. Happy. Being skinny doesn't make a person happy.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당신은 세계에서 가장 예쁘고 가장 날씬하고 가장 부유한 사람일 수 있는데도 행복하지 않을 수 있다. 자, 여기가 있는데도 이런 부분을 예, 눈여겨봐야 되겠어요. 있다, 그런데도 이렇게 풀어서 해석해 볼 수가 있고 풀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자, 행복하지 않을 수 있다. 시제는 현재 시제면서 예, 조동사 표현이 들어가네요. 뭐뭐 할 수 있다, 뭐뭐일 수 있다. 예, 비동사랑 결합하면 되겠습니다. 주어는 당신은이죠. 당신. 자, 여기다가 이게 자, 당신은 <clears throat> 예, 세계에서 가장 예쁘고 가장 날씬하고 가장 부유한 사람일 수 있다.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당신은 뭐뭐일 수 있다. Can be 가장 예쁜 the prettiest, P R E T I, pretty, P R E T T I죠. T T T T Y인데 Y를 I로 고치고 E S T를 붙이죠. Prettiest 가장 날씬하고 그럼 뭡니까? Prettiest 그 다음에 skinniest S K I N N I E S T 그 다음에 가장 부유하니까 richest R I C H E S T person B P E R S O N 이렇게 You can be the prettiest, skinniest, richest person 어, 세계에서만 하면 되죠. In the world, in the world. And still 그런데도 그렇죠. And still 어, 행복하지 않을 수 있, 행복하지 않을 수 있다. 예. Still be not happy. 예, 이렇게 써볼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아니다. 조동사 can에 연결되니까 still be not happy가 아니라 still not be happy 이렇게 되죠. 예. You can be the prettiest, skinniest, richest person in the world and still not be happy. 예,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나는 행복은 심적인 상태라고 생각한다. 동사가 생각한다. 현재 시제죠. 그래서 so, so 나는 생각한다. I think that 생략됐었고 행복이 심적인 상태다. Happy, happiness죠. H A P P I N E S S. 이 happiness가 that절에서 주어면서 현재니까 is 심적인 상태. A state of mind. S T A T E S T A T E state of mind 이렇게 됐죠. So I think happiness is a state of mind. 자, 다음 문장. 자, 당신이 뚱뚱하든 아니면 날씬하든 뭐뭐이든 아니든. 자, 이거 먼저 해서 날려, 날려버립시다. Whether가 있었죠. Whether W H E T H E R whether you whether you are 어, 뚱뚱하다 fat or skinny S K I N N Y.
자, 이렇게 됐고, 자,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이 당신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 동사가 만들 수 있다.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 이게 주어죠. 어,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 그러면 the way, the way you think, T H I N K. 이것이 만들 수 있다. Can make you, 당신의 삶을 make your life, life 어떻게? 행복하게 H A P P Y. Whether you are fat or skinny, the way you think can make your life happy. 예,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뚱뚱하지 않다. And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뚱뚱하지 않다. 현재 시면서 부정문이죠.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 그러면 most, pe- most people most people aren't, are not, aren't, aren't fat. 자, 이렇게 하고 두 번째 문장, 그들은 단지 건강한 삶을 가지고 있다. 자, 이게 어, 세미콜론으로 됐던 기억이 나네요. 그들은 단지 건강한 체중을 가지고 있다. 예, they just have, J U S T, just have a healthy weight, H E L T H Y, healthy weight, W I G H T. 예. And most people aren't fat. They just have a healthy weight. 예, 그 다음에 그러나 그들은 예, 그들은 뚱뚱하다고 생각하며 불행하게 느낀다. 그러나 but 그들은 뭐뭐라고 생각한다. But they think, T H I N K, 그들이 뚱뚱하다고 대생각하고 they are fat and 불행하게 느낀다. Feel unhappy. 예, 이렇게 해보면 되겠네요. 자, 이거 맞게 했는지 가져와서 한번 예, 비교를 하면서 또 한번 공부를 해봅시다. 자, 삐쩍 마른 것은 이런 거 빼버리고 영어만 살려서 예, 빨리빨리 가져와서 예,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거를 다 붙여볼까요?
자, 이거를 <clears throat> 비교를 한번 해보게 예, 가져가서 비교를 해봅시다. 오, 여기도 또 있네. 자, 여기다가 달, 달아볼게요. 자, 어디다 달까? 여기다 달아볼까, 일단. 왜 이렇게 크냐? 글씨가. 자, 일단은 이게 오케이. 자, 일단 요거부터. 어? 엉망이 돼버렸네, 이거. 자, 여기가 우리가 했던 건데 색깔이 변해버렸네. 음... 자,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한 거니까. <clears throat> 아, 이거 뭔가 좀 또 불편하네. 아하. 여기도 이십육이었어요, 크기가. 자, 파란색이 우리가 한 거예요. 자, 한번 비교를 한 문장씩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음, 자, being skinny does not make a person happy. 자, 여기 한 문장이죠. 자, 우리가 한 거 being skinny does not을 줄여서 doesn't로 했고요. Make a person happy. 같은 말이죠. 자, 같으니까 지워봅시다. Being skinny doesn't make a person happy. 자, 그 다음에 원문 검정색. You can be the prettiest, skinniest, richest person in the world and still not be happy. 자, 우리가 한 거. You can be the prettiest, skinniest, richest person in the world and still not be happy. 예, 똑같죠. 지우고, 자, 위에 것도 지우고.
So I think happiness is a state of mind. So I think happiness is a state of mind. 자, 이게 다 똑같습니다. 지우고요. 예, 여기도 지웁니다. 자, 우리가 한 것을 뒤쪽에다 갖다 놓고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음, 여기 글씨 크기가 뭔가 잘 안 맞네. 뭔가 글씨 크기가 안 맞아요. <clears throat> 자, 비교를 해봅시다. Whether you are fat or skinny, the way you think can make your life happy. 자, 우리가 한 거. Whether you are fat or skinny, the way you think can make your life happy. 똑같죠? 자, 똑같아요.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까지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다 똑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 문장. And most people aren't fat. They just have a, a healthy weight. And most people aren't fat. They just have a healthy weight. 똑같죠? 자, 마지막 문장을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ut they think they are fat and feel unhappy. But they think they are fat and feel unhappy. 완벽하게 복구를 해냈어요. 아까 줄이는 거하고 풀어서 쓴 거하고 그 하나만 달랐을 뿐. 그 문장이 어떤 거였죠? 첫 번째 문장이었죠. 첫 번째 문장 being skinny does not 이렇게 했는데 우리는 doesn't라고 했죠. Does not make a person happy 이렇게 됐던 거. 그거 하나만 <clears throat> 다르게 했고 나머지 전부 다 똑같이 해냈습니다. 자, 오늘은 예, 여기까지입니다. 뭔가 좀 새로운 걸 이렇게 디자인 같은 걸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예, 조금 착오가 있었습니다. 예, 다음 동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